짜잔. 여기는 여의도 IFC몰. 맛있는 식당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사람이 많이는 없어. 내가 이곳에 온 이유는 홍석천 하면 태국, 태국 하면 홍석천. 태국 음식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즐거운 경험을 선사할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 태국 너무 좋아하시죠? 하필 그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어디 해외를 못 나가시고 계세요. 저는 태국을 한 달에 한 번 꼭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답답하셨죠? 그래서 제가 석천이가 태국 음식을 먹으면서 태국의 문화와 향수를 좀 느낄 수 있게 여러분들과 함께 전국에 있는 맛있는 태국 대사관 상무관에서 지정한 타이 셀렉트 24곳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태국 상무관에서 태국 음식과 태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많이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아러이짱이라는 그런 이벤트를, 아러이짱이라는 게 태국 말로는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는 음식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태원에 있던 태국 식당을 문을 닫았어요. 그런 다음부터는 태국 음식을 맘 편히 먹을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따라와. 이곳은 콘타이라는 데야. 콘타이. 콘타이가 오늘 첫 번째 소개할 태국 맛집. 와, 자신감 짠 쩐다. 태국보다 맛있는 태국 음식점. 사실은 태국보다 맛있는 태국 음식점이라는 간판이 달려있지만 그렇게 맛있게 하려면 태국 현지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서 재료가 제대로만 준비되어 있으면 사실은 주방장 손맛에 따라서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게 태국 음식이거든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메뉴 봤더니 똠양꿍, 뿌팟퐁 커리, 팟타이, 카파꿍, 쏨땀 이렇게 한 5가지 베스트 메뉴가 있는데 베스트 메뉴 요리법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면 제가 가르쳐드리도록. 자, 그러면 음식을 한번 먹어볼까요? 콘타이의 음식 기대하셔라.
타이 식당의 메뉴를 요리를 하실 건데요. 태국 셰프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name?
사칼린입니다.
사칼린.
예.
저도 태국 식당을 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게 태국 셰프님이신데 구하기도 어렵고 이분들하고 소통하기도 쉬운 일이 아니고, 태국 식당을 오픈을 준비하거나 태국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태국 주방장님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나중에 노하우도 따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콘타이에서 먹을 얌운센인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the means yam?
얌 같이 소스 섞어.
같이 섞어 소스.
예. 운센 면.
면.
예.
운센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국수 면이라는 뜻이어서, 그리고 얌은 같이 섞어서. 그러면 cooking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돼지고기?
돼지고기, 해물,
이게 면이에요.
네, 당면, 예.
운센. 야, 이 소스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예. 염 소스, 예.
스리라차.
시라차, 탕, 피시 소스, 라임 주스,
섞어서 요거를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
예,
야, 이 태국 음식은 정말 맵고 짜고 시고 달고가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짠 상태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소스니까 나머지 재료들하고 같이 비벼졌을 때 그때 훨씬 더 맛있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채소, 땅콩, 양파, 토마토, 샐러리.
빨간 양파, 토마토, 파, 예.
야, 맛있겠다. 태국식 해물 샐러드입니다. 이게 먹어봐야지. 아라이짱, 이벤, 뿌팟퐁 커리, 팟타이꿍, 똠양꿍, 쏨땀, 카우파꿍. 사실은 두 달이나 세 달에 한 번은 방콕을 가니까 오늘 이제 알러이짱 요 이벤트를 하면서 의상도 난 신경을 많이 썼어. 이 yellow하고 여기 purple이 있잖아. Yellow하고 이 purple이 태국의 나라 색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실까 모르겠지만 타이항공 색깔도 보면 노란색 그리고 보라색, 이게 태국의 대표적인 색깔입니다. 신경 많이 쓴 의상이야. 디자이너 박윤희 거. 똠얌 noodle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똠양꿍에다가 그 국물에다가 쌀국수를 넣은 거예요. 야, 양이 여기 직장인들 식사 대용 끝장나겠다. 많이 팔리겠는데?
이게 지금 고수인데 태국 분들 팍치라고. 처음에 마이타이에서 태국 음식점 할 때 이걸 넣어서 요리를 해서 드렸더니 손님들이 왜 음식에서 화장품 냄새가 나냐 정말 많이 혼났어요. 일단 콘타이는 양이 아주 푸짐해서 너무 좋아요. 뭐 바지락, 홍합, 오징어, 새우. 태국 요리 보면 돼지고기하고 해물을 섞어서 넣는 경우가 많아요. 점장님, 콘타이의 콘이 무슨 뜻이에요? What's mean the 콘, 콘?
콘 사람.
사람.
네.
그러니까 사람 이름 앞에 콘 붙이지 않아요?
콘 타이 태국 사람.
아, 콘타이면 태국 사람.
네.
그러면 여기가 태국 사람이라는 이름의 뜻이네. 난 분명히 태국 가서 얌운센을 좀 따뜻하게 먹었거든? 내가 처음에 태국 식당 할 때 따뜻하게 얌운센을 냈는데 손님들이 왜 샐러드가 따뜻하냐, 왜 샐러드가 차지 않냐, 이걸로 또 컴플레인을 무진장 먹었잖아. 난 그래서 정말 멘붕이었어. 그때 당시만 해도 15년, 16년 전인데 태국 음식점이 그렇게 많이 없고 이렇게 대중적이지 않았거든. 자, 오늘 첫 번째 알러이정 태국관광청과 함께하는 태국 음식 페스티벌인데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태국 음식은 아무래도 좀 아직 어른들한테는 낯설 수도 있는데 도전해 볼 만한 맛있는 음식이에요. 다음 시간에 어느 동네에 있는 어떤 태국 맛집을 찾아갈지 또 뵐게요. 안녕.